대중 여러분, 불교를 진정으로 알기 위해서는 불교로부터 자유로워져야 합니다. 부처에 얽매이면 참부처를 볼 수 없습니다. 보살에 얽매이면 진짜 보살행을 할 수 없습니다. 부처와 보살은 밖에 있는 대상이 아니라 내 삶 속에서 드러나야 하는 길입니다. 또 수행을 보십시오. 참선하는 이는 참선만이 전부다. 염불하는 이는 염불만이 지름길이다. 이렇게 고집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84,000 법문을 열어두셨습니다. 사람마다 성품과 근기가 다르니 길도 다양합니다. 그런데 한 길만 옳다 집착하면 이미 방편에 갇힌 것입니다. 불교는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는 가르침입니다. 부처님께서도 법을 건너는 뗏목이라 하셨습니다. 강을 건넌 뒤 뗏목을 짊어지고 다닌다면 짐이 되지요. 마찬가지로 불교도 붙잡고 집착할 대상이 아니라 자유로이 살아가게 하는 길입니다. 그러므로 대중 여러분, 불교에 얽매이지 마십시오. 부처에 얽매이지 마십시오. 수행법에도 얽매이지 마십시오. 그때 비로소 불교의 진짜 뜻을 알게 되고 우리 삶 속에 자비와 지혜가 함께 꽃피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불교를 알려거든 불교에 매이지 마라. 부처에 얽매이면 참부처를 못 보고 보살에 얽매이면 보살을 못한다.
자유로운 마음 그것이 불교. 자유로운 마음 그것이 불교. 자비와 지혜 꽃 피우리라. 자유로운 마음 그것이 불교. 내 안에 부처 지금 피어난다. 자유로운 마음 그것이 불교. 자비와 지혜 꽃 피우리라. 자유로운 마음 그것이 불교. 내 안에 부처 지금 피어난다.